내 땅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싶으면 지적도라는 것을 떼보면 되는데요. 지적도는 내 땅이 어떻게 생겼는지 다른 토지와의 경계를 표시해 놓은 정확한 지도예요. 근데 아무리 지적도가 있어도 결국 실제 내 땅에서 그 경계를 알지 못하면 정확히 어디가 내 땅인지 알 수가 없는데요. 그걸 알기 위해서는 측량을 실시하면 됩니다. 저는 전신주 이설과 관련해서 전신주의 위치를 알기 위해서 측량을 시행했지만 옆 건물과의 경계를 정확하게 알아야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있어서 측량을 실시했습니다. 저는 측량 사무실에 다니는 친구가 있어서 물어봤더니 도심지의 측량은 의뢰인의 땅과 타인 소유의 땅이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정확하게 측정하려면 공적인 기관에 의뢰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바로 대한지적공사 엘엑스입니다. 여주에 지적공사 지점이 있지만 시청 민원실에서 출장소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신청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측량의 종류는 점측량과 경계측량이 있었습니다. 전신주의 위치만 알고 싶을 때는 점측량만으로도 알 수 있지만 저는 제 땅이 도대체 어디까지인지 정확하게 알고 싶었기 때문에 경계측량을 의뢰했습니다. 가격도 크게 차이나지 않았습니다. 측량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지피에스를 기반으로 작동하는 기계를 이용해서 토지 경계선의 각 모서리를 측정해서 점을 찍어줍니다. 이 점을 이으면 토지 경계선이 되는 것이죠. 제 땅은 총 여덟 개의 꼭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덟 개의 점을 찍어줍니다. 출장소에서 측량 가능한 날짜를 지정하고 비용을 지불했습니다. 제 측량 비용은 팔십팔만 원이 나왔습니다. 만만치 않은 비용이지만 궁금하면 못 참는 성격이기 때문에 어차피 할 것 같아서 날짜를 잡고 측량을 실시했습니다. 제가 측량을 의뢰했던 시기에는 측량 수요가 많아서 일주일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을 기다려서 측량을 실시했습니다. 측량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두 분이 나와서 측량을 하고 이렇게 바닥에 빨간 스프레이로 점을 찍어줍니다. 아주 친절하셨고 혹시 점이 지워졌을 경우 일 년 이내에 재측량을 요구하면 큰 비용 없이 가능하다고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아쉽게도 전신주는 도로에 있었지만 정확한 땅의 모양과 위치를 알 수 있어서 속이 후련했습니다. 측량은 간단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